오늘도 카페에 앉아서 카누 카누 아메리카노 혼자서
여러분, 저는 이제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저의 요즘 출근 필수템이에요. 이거를 하면은 사회적 거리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심리적 거리도 생기거든요. 이거 노이즈 cancelling이 엄청 잘 돼서. 아무튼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희 폰 케이스 비슷해요. <laughs> 상큼한 색깔.
뜨거운 아메리카노 나 없는 카페는 시럽이 없어. 쓰다가 뜨거운 아메리카노 카누에 자 추가 추가 엘에이 베가스 하와이 거기서.
밥 먹고 치웠고 택배 와서 이거 뜯어볼 거고, 이거는 제가 책 선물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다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마스크를 보냈네요. 저번에는 손소독제랑 뭐 이런 거를 보내셨는데 이번엔 덴탈 마스크. 포장이 너무 이 사진 찍어야겠다. 아, 덥네요, 여러분. 더워, 더워. 짠. 오직 한 사람의 차지. 이거 소설이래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 주식 배당금이 나왔나 봐요. 여러분, 밥이 다 됐어요. 이따 된장찌개 끓여서 먹으려고요. 오늘의 메뉴는 된장찌개입니다. 여러분, 된장찌개 완성했어요. 제가 맛을 살짝 봤는데 제가 저번에 끓인 것보다 훨씬 맛있더라고요. 이거를 얼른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병신아. 아, 메이크업 이 새끼가 세 번이야? 어? 지금 당장 쓸 돈도 없는데 씨. 너 씨발 이거 돈 없다고 이거 팔면 진짜.
여러분, 저 영상을 올렸고 편집하면서 이 자색 고구마칩을 <laughs> 다 비워버렸답니다. 저는 이제 노트북 정리하고 청소를 좀 하려고요.
Always have something to get over. Oh, you dress up so happy.
청소를 다 했고 이제 저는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걱정 그만하고 엄마 걱정이나 해. 계속 백수리 쓸 거야?
여러분, 저 이 바디로션을 다 썼답니다. 너무 깔끔하게 다 써가지고 기분이 좀 좋아요. 그리고 자기 전에 책을 좀 읽으려고 하는데 이 둘 중에 어느 걸 읽을까 고민 중입니다. 근데 오늘은 뭔가 똑똑해지고 싶은 밤이라서 이걸 읽어보겠어요. 이거는 사수님이 저 처음에 회사 왔을 때 주셨던 책인데 안 읽고 미루다가 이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탁기가 <laughs> 지금 열심히 돌아가고 있는데 소리가 너무 거슬려서 이 노이즈 canceling 헤드셋을 쓰고 책을 읽다가 자볼게요.
여러분, 엄마가 이거를 보냈는데 뭔가 해서 보니까 카라멜 잼이랑 허브솔트네요. 오늘 아침으로 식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I'm using no measuring cups for this. <laughs> Throw in the onions.
여러분, 저 이거 카라멜 잼 위에다 바나나 올렸는데 바나나가 살짝 녹으면서 엄청 맛있어요. <laughs> 카라멜 잼과 바나나의 조합 good입니다.
You guys, please try it out. You'll be very surprised at how good it actually tastes. I'm gonna head over to Ivan's and cook this pho again for him because it's so easy. It
여러분, 저는 방금 슈퍼에 갔다 왔고 제가 점심, 늦은 점심으로 그 리조또를, 크림 리조또를 만들어 먹으려고 하는데 치즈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집에 치즈가 없어가지고 치즈를 얼른 사고 왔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는 노이즈 캔슬링 헤드셋인데 제가 이전에 노이즈 cancelling을 진짜 안 써봤거든요. 근데 한, 한때 엄청 이제 노이즈 cancelling이 막 유명해지면서 저도 사보려고 검색을 막 했었는데 거의 오십만 원? 그리고 비싼 거는 팔십만 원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비싸가지고 제가 엄두를 못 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거 세 개, 새로운 제품이 나왔는데 이게 십만 원대예요. 그래가지고 요즘 쓰고 있는데 완전 강추입니다. 이제 확실히 이거 쓰니까 출근길에 진짜 시끄러운 소리 안 들어도 돼서 너무 좋고, 이거를 이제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충전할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거 꽂아가지고 충전을 하면은 삼십오 시간 동안 쓸 수가 있어요. 한 번 충전을 하면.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번 충, 충전하면 뭐 출근길에 듣고 집에 와서 영화 볼 때 듣고, 오, 저 근육 보세요. <laughs> 영화 볼 때 하고, 그리고 막 싸강 들을 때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를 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전원 버튼이 있는데 전원 버튼 꾹 누르면은 이렇게 전원이 들어오고, 여기 볼륨 조절하는 키 이렇게 있고, 이제 가운데 거 누르면은 노래가 자동으로 넘어가더라고요. 뭔가 노이즈 cancelling을 망설이셨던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대가 십만 원대로 진짜 저렴하고, 제가 확실히 있으니까 삶의 질이 진짜 높아지더라고요. 왜냐면은 제가 오피스텔에 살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진짜 배달 음식 소리랑 막 밖에 오토바이랑 차 소리랑 진짜 많이 나요. 왜냐면 저는 바로 큰 길에 있는 오피스텔에 살아서. 근데 확실히 이거 끼고 있으면은 그런 거 없고 약간 제 공간이 생긴 것 같아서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편집을 좀 할 건데 이거 편집을 좀 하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닭가슴살 리조또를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편집을 좀 해볼게요. 배가 고프니까 닭가슴살 리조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치즈는 한 장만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한 장 넣으면 간이 좀 약해가지고 두 장을 넣을게요. 여러분, 마지막에 페페론치노를 조금 넣었고 닭가슴살 구웠고 위에 파슬리를 좀 뿌려줬습니다. 집에 유통기한이 임박한 우유가 있다면 꼭 리조또를 해 드셔보세요. 여러분, 제가 했지만 너무 맛있네요. 여러분, 편집을 어느 정도 했고 저는 운동을 살짝 하고 씻도록 하겠습니다. 샤워하고 지금 팩을 하고 있답니다. 여기랑 여기랑 여드름이 조금 나가지고 머드팩을 해주고 자려고요. 물이 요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먹을 수 있어요. 온갖 약들을 챙겨 먹고 자도록 할게요.
온갖 선들이 널브러져 있군요. 짜자. 그리고 저 이 베드 테이블은 제가 중국에서 사가지고 정보를 드릴 수가 없네요. 중국에서 한국으로 택배 보낼 때 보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전 누웠는데 지금이 열두 시 이십오 분이고 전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요. 왜냐면은 내일은 주간회의가 있는 날이라서 좀 평소보다 한 시간 일찍 가야 되거든요. 오늘도 베개 요정에게 주말 동안은 소환하지 않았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 여섯 시에 꼭 일어나서 인증을 하도록 하겠어요. 그러면 여러분 모두 굿밤 되세요. 뜨거워! 여러분, 김치찌개 했는데 저 이제 요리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그쵸?
묶음으로 나누어서 한번 불어보자.
음. 완전히 다른 분으로 지금 태어나셨어요. 우리 은정 씨가. 네. 아, 좋습니다. 요거 조금 연습만 하시면 이 모습이 맞게 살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남성분들이 더 좋아하세요.
그렇죠. 예.
네.
자, 그래서 서른여덟 살 남자입니다. 라면서 참여하신 분이
그냥 다 괜찮았는데 저의 서러움은
빌려줄 때 이건 아예 빼고 줘도 되고 그건 자기가 알아서.
아이고. 근데 솔직히 요번에 엄마 거 사려고 우리 엄마 핑.
여러분, 초점이 엉망인데 여러분, 저 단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잠깐 스타벅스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 이거 사왔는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제가 갈 때 이제 걸어갔잖아요. 그래서 좀 몸을 움직였더니 배불러서 지금 아까만큼 먹고 싶지가 않아요. 여러분, 저는 지금 셔츠나 코트들을 스팀 다리미로 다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친구가 전화가 와가지고 통화를 막 하다가 친구가 지금 시험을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친구가 좀 힘들어하니까 저는 아, 친구 힘내라고 뭐 커피라도 보내주려고 막 기프티콘을 엄청 열중해가지고 보내고 있었거든요. 친구네 집 주변에 어떤 카페가 있나 막 보면서. 근데 이제 저도 모르게 제가 그거를 막 찾다 보니까 대답을 되게 대충 하, 건성으로 했나 봐요. 그러니까 막 친구가 뭐 말하면 아 진짜? 그래? 이 정도로만 대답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이제 중간에 기프티콘을 통화하다가 보내니까 친구가 그거 카톡을 확인한 거예요. 이제 통화하다가. 그러니까 친구가 그때서야 제가 되게 대답을 건성으로 하는 것 같아서 서운해하고 있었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미안해가지고 아, 그게 아니었는데. 아무튼 친구가 커피를 맛있게 마시고 열심히 열공해가지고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땅끄부부를 조금 하고 씻고 자도록 할게요.